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삼일 수요일입니다. 어, 한 열 시 반경에 어, 저 태극 에프엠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시는 썸네일에 어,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팩트, 즉 사실을 밝힌다. 어, 이성윤, 이정수, 김태훈 무혐의 불기소 보류합시다. 아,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패스트 트랙을 만들어 가지고 어, 민주당 아이들이 지금 현재 예, 엄청난 일을 벌이고 있습니다. 예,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예, 그러면은 사건 개요를 우리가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전개 과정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결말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물론 저도 많이 어, 그동안에 여러 그, 이, 이 논객들의 얘기를 듣고 또 방송도 보고 어, 그랬는데, 오늘은 그 최병묵 대표가 아, 지난 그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사일 날 발표한 그 내용을 많이 참고했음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립니다. 이 사건 개요는 그러니까 그 이천십삼 년 경찰이 김건희에 대한 주가 조작, 그 시세 조정이라고 그러죠. 주가 조작. 이 첩보를 입사, 입수를 하고 내사를 합니다. 근데 그 첩보를 준 사람은 나중에 뭐 흐지부지 어, 이렇게 에, 그 행동을 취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 금융감독원에도 갔는데 에, 분석을 해보니까 별 신빙성이 없다. 에, 그래서 이 초탕으로, 어, 초탕으로 무혐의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대로 그 윤석열 대통령은 박근혜 정부에서 그 박근혜 정부 국정원 댓글 사건을 그때 이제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면은 아주 유명한 게 그 어록이죠. 어, 윤석열 대통령의 아주 유명한 어록. 음, 나는 사람 앞에 충성하지 않는다. 바로 앞에 그 이영렬 그 상급자를 받았습니다. 예, 박근혜 정부에서. 그러고서 어, 이분이 이천십삼 년 사월 여주지청장으로 어, 이렇게 가게 된 거죠. 박근혜 정부의 국정원 댓글 사건을 하다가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윤석열 그 검사는 에, 사실대로 국정원 사건에 대한 댓글 사건을 사실대로 처리하자 했는데 윗선에서는 그걸 조금 뭐 쉽게 말하면은 마사지를 좀 하라는 얘기에, 에, 반발을 해서 나는 사람 앞에 충성하지 않는다 이런, 어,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다시 불거지는 계기가 이천십구 년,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오일 날인가요? 윤석열, 에, 그 저기 검사가 그때 검찰총장으로 발탁을 하죠. 그래가지고, 어, 조국이를 이제 수사를 하죠. 조국이 수사할 당시에, 어, 현직 경찰이 그것을 유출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어, 뉴스타파라고 하는 곳에서, 어, 시월 이십이일 그리고 십일월 두 번에 보도를 합니다. 아, 여기서 말이죠. 에, 이렇게 이제 보도를 하죠. 여기에 이제 재탕이 되는 것입니다. 에, 그래가지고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칠일 보도를, 어, 또한 그 이 케이비에스나 이런 데서 엠비씨 뭐 케이비에스 여타에서 방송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천십삼 년 경찰 보도를 중심으로 해서 주가 조작을 해서 뭐 구억 원의 김건희, 어, 여사가 이제 뭐 수익을 봤다, 이익을 봤다 이렇게 이제, 예, 보도를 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전개, 아니 저, 그, 그 사건 개요가 되고요. 이제 전개 과정을 한번 같이 보십시다. 이천이십일 년에 유월 달에 본격적으로 검찰의 수사가 밝혀집니다. 그때 이제 검찰, 아니, 저, 저 법무부 장관은 박범계죠. 이 박범계가 그때 김태훈이라고 하는 사람, 김태훈이라고 하는 사람은 운동권인데 엔엘 계열입니다. 그 민자당 당사를 해체라 해가지고 민자 당사를 점검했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을 법무부 검찰과장으로 하고 그 다음에 중앙지검 사차장으로 가게 되죠. 어, 김태훈이는 충북 진천이 고향이고 칠십일 년생이고 말이죠. 사법은 사십 기, 연수는 삼십 기입니다. 그런데 이 김태훈이 어떤 사람인가 하면은 박범계 전에 추미애가 있을 적에 추윤 갈등이라고 그랬죠. 윤석열 징계위원회 간사를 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김태훈이는 완전히 그 친문 쪽의 검사가 되는 것이죠. 예. 그렇게 이제 되고, 그러니까 김태훈이 사차장이 이제 주도적으로 그 수사를 하게 되는 거죠. 그 밑에 이제 검사들이 이제 같이 하게 되는 거죠. 예, 그런 연후에 이제 그, 어, 이정수가 어, 이정수 지검장이, 그러니까 서울중앙지검장이죠. 어, 이 친구는 이거 박범계 장관의 고등학교 후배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정수는 어, 서울 출생이고 육십구 년생이고 사법은 삼십육 기, 연수가 어, 이십육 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 김태훈이 하고 있는데 거기에 수사 인력을 보강을 해줍니다. 그리고 도이치모터스를 대대적으로 압수를 합니다. 대대적으로 압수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수사를 해서 이제 이, 그, 어, 그 해에 십이월 삼일 날 이제, 어, 중간 수사 발표를 하는데, 예, 주범인 권오수 주범, 이 사람은 그 이 년 징역에, 에, 그 삼 년 뭡니까? 그 삼 년 집행유예가 됐죠. 어, 그리고 그때 당시 한겨레가, 한겨레가 보도를 했는데, 한겨레가 어느 그 지금의 부장검사 코멘트로 해가지고 했는데, 그 권오수한테 그러니까 내 그 이 돈을 좀 불려주세요 이렇게, 에, 맡긴 사람이, 맡긴 사람이 몇 명인가 하면은, 예, 구십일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구십일 명인데 구십 명은 무혐의로, 무혐의로, 어, 전부 불기소하고, 무혐의로 불기소를 하고 김건희 사건만 남겨놓은 겁니다. 예. 그러고 난 연후에 일부, 어, 좌편 보도에서 뭐 중간에 이제 있었죠. 어, 최병묵 대표의 방송을 한번 꼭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중간에 보면은 이제 무슨 뭐, 어? 그 김건희 여사를 출석을 하라 했는데, 그러니까 그 좌편향된 인터넷 신문들이 이렇게 보도를 했는데 중앙지에는 절대 보도가 안 됐습니다. 그리고, 어, 이 수사팀에서 수사 기록을 전부 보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수사 기록을 전부 보도를 했는데 공소장 어디에도 김건희라는 이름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저 일 년 일 개월인데 일월이라고 했네요. 그러니까 십삼 개월, 예, 십삼 개월 동안 조사를, 예, 했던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이후에 그 케이비에스에서 보도를 했는데, 어, 주가 조작의 선수라고는 이 씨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도망다니다가 잡혔습니다. 그러니까 이 씨를 조사했는데도 이 씨 조사한 수사 기록에도 어디에도 김건희의 이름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조선비즈하고 더 퍼블릭에서 보도를 했는데 그때 당시, 음, 그때 당시 김건희를 불기소하자 의견이 이렇게 그때 당시 모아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 이제 그 이정수가, 이정수가 어, 김태훈이가 이제 그 수사를 총 지휘했지 않습니까? 그 밑에 이제 수사 그 검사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정수가 김태훈이에게 이게 민감한, 그러니까 어, 김태훈이에게 얘기하기 전에는 윗선에 윗선에 보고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박범계나 이성윤이나 이정수한테, 아, 저 이정, 그, 저 박범계하고 그 이성윤이한테 전부 윗선에 보고를 했지 않았겠습니까? 그러고 나서 이정수가 김태훈이를 설득을 하는데 김태훈이가 그때는 반발을 합니다. 어? 반발을 합니다. 더 계속 뭐 수사를 한다. 그러니까 일 년 그 일 개월, 십삼 개월 동안 했는데도 나온 게 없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어, 김건희를 불기소하는데 지금은 어, 민감하니까 불기소 시점을 미루자 이렇게 설득을 했습니다. 그러고 이제 김, 김태훈이는 반발을 하다가 그를 받아들이고, 그러니까 이 보도가 객관적으로 맞다. 이때가 이제 삼탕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이 민주당 아이들 정말로 정말로 이런 아이들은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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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완전히 그 김병조 씨가 얘기한 것처럼 지구를 떠나거라, 지구를 떠나야 할 애들입니다. 우상호는 그때 당시 나와서 뭐라고 그러냐면 윤석열 후보는 낙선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예. 우상호가 말이죠. 그 이후에 어, 서울중앙지검 못 믿겠다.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지들이 임명한, 민주당 아이들이 임명한 박범계, 이성윤, 이정수, 김태훈, 그러니까 서울중앙지검을 못 믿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지들이 임명을 해놓고 그렇게 발표를 했는데 그거를 못 믿겠다 하고 지금까지 질질질 끌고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박범계 대전이죠. 제가 그, 그 대전에 한번 가다가 대전역에서 만났습니다. 박범계 의원 악수를 청하니까 악수를 받더라고요. 좀 잘 좀 하세요. 사실대로 하라고. 그러니까 예 알겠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이성윤이는 누굽니까? 문재인 경희대 지금 현재 쫄따구 아닙니까? 꼬봉 아닙니까? 이정수는 박범계의 고등학교 후보고, 그렇게 김태훈이는 운동권 했고 말이에요. 엔엘 계통의 운동을 했고 민주당 당사를 점거했던 애입니다. 김태훈이가 말이죠. 그러니까 골수 운동권 아니죠. 그러면 여기서 어, 결말은 어떻게 이제 되겠는가? 이렇게 결과가 나왔는데도 더불어민주당의 초탕, 재탕, 삼탕, 사탕까지 응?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더듬어 민주당 작자들아, 하늘이 무섭지 않느냐? 하늘이 무섭지 않느냐? 예? 이렇게 돼 있는데 이천이십삼 년 봄에 패스트 트랙을 이용을 해서 쌍특검을 했습니다. 어제 제가 그 저 동정민이 방송을 봤습니다. 그러니까 동정민이도 최병묵 대표의 방송을 봤다면은 좀 논지가 그 전개하는 것이 달라졌을 겁니다. 뭐 거부를 하면은 대통령실 곤란할 거라고 요런 얘기만 하더라고요. 제가 그 중간에 정말로 방송을 끊고 싶었는데 끝까지 제가 다 봤습니다. 그리고 다시 최병묵 대표가 한 내용들을 저는 다 자료를 모아놓습니다. 그걸 다시 봤습니다. 다시 봤더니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오십억 클럽에, 그러니까 김만배가 오십억을 줬다는 게 박영수, 권순일, 최재경, 곽상도, 김수남 이렇게 다섯 사람이잖아요. 예. 그래서 김건희, 특검, 도이치모터스 그 외 모두를 하게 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얘들이. 그러니까 도이치모터스 문제만 압수수색 하는 게 아니라 무슨 뭐 컨버나 뭐 뭐 하여튼 항룡 뭐 하고 전부를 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완전히 그러니까 좌파 언론들을 통해서 선거 기간 동안에 이월부터 시작하면서 사월 십일까지 뭐 끝나는 것은 오월 달에 끝난다고 어제 얘기를 뭐 동정면이가 하더라고요. 이렇게 지금 난장판을 만들려고 하는데 뒤에 나옵니다만은 국민의 관계자들 정말로 뭘 하는지 정말로 답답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주의사항이라고 하는 내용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좌불복세 민주당 지구에서 떠나거라. 지구에서 떠나거라. 그리고 동정민 앵커는 최명, 최병묵 방송 꼭 보기 바란다. 그리고 세 번째, 국민의힘 중앙당 및 당원들, 그리고 대통령실 모든 관계자, 그리고 대한민국 지킴이 모든 분들, 오늘 이 태극 에프엠 생방송을 보시고 많은 분들에게 구전 홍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구전 홍보. 구전 홍보라고 하는 것은 입으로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 여기 최종 결론은, 최종 결론입니다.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은 저 물귀신 일삼는 더듬어 아이들의 거짓 프레임이다. 그러니까 허위의 내용을 사실인 것처럼 꾸미는 것이다. 이것입니다. 해서 해서 김건희 특검 무시하고 윤석열 대통령은 거부권 해서 아주 강하게 저 아이들보다 더 강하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참고로서 최병묵 팩트 방송을 꼭 보시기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여기 그 방송에 어, 그 주소를 올려놨습니다. 예, 유튜버가 살아야 나라가 산다. 예, 독립언론 태극 에프엠 유튜브 생방송 오늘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삼일 수요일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팩트 즉 사실을 밝힌다. 이성윤, 이정수, 김태훈 무혐의 불기소 보류합시다 했는데 이제까지 그러면은 윤석열 정부에서는 그동안에 뭐 했냐 이 말이죠. 옛날에 그 한, 그 저기 수사한 기록이 있을 것 아니에요. 그러면은 작년에라도 발표를 했으면 이렇게까지 얘들이 물귀신 작전으로 나오지 않을 것인데 대통령실 그리고 국민의힘 당에서 뭐야 이 말이에요. 당신들 정신 차려 이 말이지. 나라를 걱정하는 일개 유튜버가 응? 아스팔트 유튜버 일 세대가 이렇게 방송을 하도록 이제까지 놔뒀냐 이 말이지. 오늘 이 태극 에프엠의 방송을 꼭 보고 국민의힘 그리고 대통령실 관계자들 정신 차리고 바르게 대응해 나가야 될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내용에 공감되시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고 이웃분들에게도 많이 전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이상으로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